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이정훈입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주식 주가가 오천 포인트 근처까지 가, 잠시 찍었죠. 굉장히 좋은 줄 아는데 한국 경제 죽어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조선일보 사설에 조금 나왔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다. 경제가 마이너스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오천 가니까 잘하는 줄 알지만 경제는 죽고 있다 이겁니다. 그럼 경제가 올라가는 거는 몇몇 하이닉스, 현대차, 삼성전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인가요? 그, 그 정도예요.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다른 기업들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되게 웃기고 있어요. 한국 기업이 제대로 평가되고 있다. 어, 오천 포인트 갔으니까. 그동안 우리나라 기업들이 과소평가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대로 평가받고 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이번에 이 점 일 퍼센트 올려준다 그랬죠. 국민연금도 수익을 많이 봐서 이제 고갈이 되지 않는다. 좋아진 거 아니냐 그러는데 한국 경제는 죽어갑니다. 한국 경제가 죽어가는 걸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물가 상승률하고 경제 성장률을 비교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오 년 아까 마지막 <laughs> 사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라고 조선일보가 보도했는데 이십오 년도 전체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은 정확하게 안 나왔는데 한 일 퍼센트 된 걸로 봅니다. 일 퍼센트. 영 점 구, 뭐 키에프는 영 점 팔 봅니다. 보는데 조금 지나야 나올 거예요. 이십오 년 우리 하반기는 마이너스지만 어쨌든 앞에가 좀 좋아서 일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보는데 같은 기간 이천이십오 년 동안 물가는 얼마나 올랐느냐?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물가가. 나가보시면 여러분들 밥값 오른 거 다 아시죠? 그러면 실질 경제성장률은요, 어렵게 할 거 없이 경제성장률에서 물가성장률을 빼면 그게 실질적인 경제성장률이에요. 그럼 일 퍼센트 작년에 이십오 년 성장했는데 물가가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다면은 대한민국 경제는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후퇴한 겁니다. 그런데 몇몇 종목 <laughs> 시총이 큰 주가가 올라가지고 주가는 오천을 갔어. 근데 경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심각하죠. 그러면 원래는 좋으냐? 원래도 별로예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에 매년 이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죠. 그래서 정부도 이백억 달러를 꺼내면 지금 서학개미들이 다 한국 돈을 팔고 달러 사갖고 미국 주식 사잖아요. 그래서 자꾸 달러가 빠져나가서 없는데 이백억 달러를 추가로 나가면 국내 환율이 더 올라가죠. 환율 올라가면 물가가 확 뛰는 거예요.
그러면 경제는 더 마이너스야. 그럼 무슨 얘기냐? 직장 있는 분들은 다행이겠지만 없는 분들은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고, 그리고 직장들도 이제 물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겁니다. 경제가 골로 갑니다. 한국 경제가 막 좋아서 뭐 삼전 사겠다고 주식이, 미국 주식 산 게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잖아요. 삼전이 올라가는 건 올라가더라도. 어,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이 대통령이 무슨 뭐, 뭐 한다, 경, 뭐 개혁한다, 뭐 오특 삼극? 오특 삼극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뭐. 대한민국을 다섯 개 지역구로 쪼개서 수도권, 대구, 경북권, 뭐 중부권, 뭐 대전, <clears throat> 충남권, 동남권, 도서관, 부산, 경남 뭐 한다는데 뭐 그건 뭐 그게 그 소리고 특별한 것도 없고 경제를 어떻게 살리겠다는 것도 없고요. 지금 주식이 지금 올라가서 <clears throat> 주식 올라가는 거는 뭐 국민연금 세계에서 세 번째로 돈 많은 되니까 거기서 삼전 거 사주면 확 올라가는 거고 뭐 어려운 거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한번 무너지면 <clears throat> 환율 때문에 환율이 <clears throat> 천오백 원, 천육백 원 가게 되면 죽습니다. 죽어요. 지금 이 대통령이 이게 전혀 준비도 안 하고 즐기고 있어요. 즐기고 있어. 자기는 잘한다. 주식이 오 퍼센트, 오천 퍼센트 갖고, 예. 에이아이 시대 열리고, 근데 에이아이 시대 열리면은 전기를 엄청 먹기 때문에 원전을 해야 되는데 원전을 하겠 것처럼 하면서도 딱히는 또 그렇게 안 가. 국가 발전 전략은 없어요. 근데 자기가 계속 잘한다고 해서 집권은 이어가고 싶은 욕심만 있다고. 자, 이걸 딱 보십시오. 이제 좀 지나면 정부에서 경제성장률이 얼마다 밝힐 텐데 반드시 물가 상승률이 얼마를 보셔갖고 <clears throat> 둘을 빼면은 실질 경쟁성장률이 나옵니다. 그게 진짜 발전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환율이 올라가면요. 지금 대만한테 일 인당 지디피, 지엔피 잡혔죠. 일본한테도 역전당할 겁니다. 우리가 일본보다 일 인당 <laughs> 지디피가 많았는데 일본이 다시 앞서게 되고 우리 처지게 될 거예요. 그 오천 퍼센트가 뭐지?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환율이 저렇게 올라가면. 지금 이재명 정권은 <laughs> 경제를 어떻게 하겠다는 철학도 없고, 국방은 뭐 드론사령부 해체한다. 뭐 나는 드론사령부 해체하는 거 찬성이에요. 우리 지금 쓸데없는 군사령부가 많아요. 인사사령부니 수송사령부니 다 없애야 돼. 지금 육군이 자꾸 조직이 줄잖아요. 지금 육군 사단이 열 개인가 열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줄, 줄고 하니까는 자꾸 뭐 사령부 만들어서 별자리 유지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줄여야 돼.
줄여도 전투력 올라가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해보세요. 근데 그 드론 사령부를 줄이는 게 군 개혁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북한에 드론 띄웠다고. 그 군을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이재명은 철학이 없고 안규백에는 이재명 아바타처럼 움직이면서 문외하로 움직입니다. 내가 보기엔 문외하예요. 아, 심각합니다. 국방 엉망, 경제 엉망. 그리고 국민들 지지받으려고 다수 국민들은 <clears throat> 보호받기를 원하니까 이 보조금 나눠주는 건 더 확장해서 하려고 합니다. 매우 위험한 파퓰리즘 정권이다. 그래서 빨리 물러나게 하는 게 대한민국과 국민들한테 낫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